자, 그래서 여기 이제 파괴적 기분조절 곤란장애다라고 할 수 있는데, 그 다음 보니까 치료를 위해서 항우울제를 처방받았다. 그럼 선생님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거잖아요. 진단이 뭐냐? 그에 따라서 치료가 뭐냐. 근데 치료는 약이냐? 비약이냐? 그럼 약을 썼다. 그럼 약은 뭘 썼냐? 정형을 쓰는 거냐? 아니면 비정형을 쓰는 거냐? 이게 꼭 항정신병 약물만 정형, 비정형이 있는 게 아니라 항우울제도 정형, 비정형이 있는 것과 같아요. 여기 티씨에이냐, 마오 이니비터냐, 에스에스알아이냐, 그렇죠? 네, 아니면 이제 비정형에 해당되어지는 에스엔알아이냐, 네, 아까 말했던 그 멀타자핀처럼 이건 정확하게는 티씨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환계, 삼사환계 항우울제에 해당되는 그런 약물이냐, 에스에이알아이냐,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게 어느 클래스에 해당되는지를 알아야 문제를 풀 거 아니에요. 자, 그러면 이제 돌아와서 얘는 플록세틴을 복용하게 됐다. 이건 무슨 약이지? 옆에 프로작, 보통 명칭이 성분명이 있고 제품명이 있잖아요. 상표, 상표명으로, 제품명으로. 그럼 프로젝, 프로작을 복용하게 됐다고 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을 쓰시고, 그럼 이걸 딱 보는 순간 그럼 이 약은 에스에스알아이냐, 티씨에이냐, 마오 이니비터냐, 이건 에스에스알아이죠. 그럼 에스에스알아이를 사용하는 경우에 발생하게 되는 대표적인 부작용은 뭐죠? 위장관계 부작용이지. 위장관계 부작용.